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아이고 <laughs> 이미 뽑아져 있죠? 왜 <laughs> 뽑아져 있냐면 저 화분이 엎어져 갖고 막 돌아다니는 바람에. 근데 요거 우리 고객님이 지금 여기 요 화분을 이렇게 골라갖고 오셨어요. 예쁜 화분을, 서인경 거를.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 식재를 해달라 그러셔서 제가 식재를 하려고 그럽니다. 자, 일단 깔만 깔고요. 이렇게.
아이고, 무거우시겠다.
그래도 이쁜 것만 사서 좋아요.
응.
언니 너무 해피한 것 같아. <laughs> 조심히 가세요, 언니.
수고하세요.
네.
다음에 또 사장님 놓고 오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고, 얘는 그래도 착하네요.
들어가세요.
하엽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제가 얘를 이제 화분에서 뽑아 놓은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얘가 지금 신기가 딱 좋아요. 아주 그냥 신기가 너무 좋아서 지금 어저께 저는 애들 비가 막 떨어졌었잖아요. 제가 우리 이모님 댁에 놀러 갔다가 여기 다시 되돌아와 가지고서요. 그대로 퇴근할까 하다가 다시 되돌아와 가지고서 저는 저녁에 또 아이들 물을, 저는 이제 조금씩 물조리로 먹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서 저는 그냥 호스로 물을 다 줬어요. 그리고 그거 털어주고 이제 오늘 저녁에는 또 오늘은 또 약을 줄 거예요. 아이들. 와, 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그냥 미처 떼주지 못한 하엽 사이사이에 통풍이 안 되니까 그 약간의 곰팡이균도 있고요. 그다음에 깍지들, 우리 깍지 선생들 아주 그냥 지세상인 것 마냥 아주 열심히들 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녀석들 오늘 저녁에 그건 또 한쪽으로 다 빼놓기는 했는데요. 저녁에 또 약을 좀 치려고요. 살충제, 살균제 섞어서 내일 비가 온다고는 하는데 한번 믿어보죠. 뭐 비가 오겠지요. 어저께는 어쩔 수 없어서 물을 줬어요. 그냥 비가 많이 오는 건 아닌데 애들 물을 너무 안 주니까 시들시들하니 저러다 죽겠다 싶은 아이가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러다 죽겠다 싶을 때 물을 주시라고요. 근데 아침에 왔더니 아주 빵긋빵긋 좋아갖고 애들이 다 이쁘더라고요. 요거는 헤라는 이제 가을 되면은 아주 보라보라 하다 못해 뭐라 그래야 되나, 꺼뭇꺼뭇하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아주 진보라.
그렇게 변하는데요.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얘는 이 계절에도 이렇게 예뻐요. 지금 색깔 예쁘죠? 이 계절에도 나쁘지 않아요, 색이. 그러니까 물을 좀 덜 줘서 그런 건지 색감도 빠지지도 않고, 지금 당장 저는 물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많이 빠지지 않는 아이들은 아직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 헤라는 일단은 얘 같은 경우도 아까 우리 고객님이 이쁘면서 조금 편한 아이, 그런 아이 좀 사장님이 권해주세요 해서 제가, 그리고 이 화분에 어울리는 아이 좀 권해주세요. 그래서 저 고객님은 화분이 마음에 드셔서 일단 화분을 먼저 골라갖고 거기다가 이제 갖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키핑장 계시는 분인데 제가 요 아이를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요 아이를 하나 더 하실 거예요. 근데 요 아이는 이제 레드 환타지아인데, 자, 사이즈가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러시는데요. 그러실 수 있어요. 사이즈가 좀 크다. 근데 얘가 이제 여기서 자구가 나올 거예요. 자구가 앞전에 이제 시집간 아이들은 여기서 자구가 뿜뿜 나온 아이들은 시집을 갔어요. 요 아이도 제가 고객님한테 설명을 하길, 자구가 여기서 나오면은 이 화분이 그때 가서는 크다 생각을 안 할 거라고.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이분이 지금 화분을 참 잘 고르세요. 깔맞춤을 해갖고 요즘 이렇게 화분들도 아무렇게나 고르는 게 아니라 다들 깔맞춤해서 고르시더라고요. 보면은요. 잘 고르세요. 그래서 뭐 작년 12월부터 시작하셨다는데 화분 너무 잘 고르셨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 어저께 어떤 분이 이 뿌리를 깨끗이 정리를 해야 되냐 하고 심어야 되냐 저한테 물었어요. 근데요, 여기 사이사이에 있는 이 뭉친 이런 코코피트나 이런 흙은요, 좀 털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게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얘네들 이제 성장하는 흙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이라도 붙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는 달달 굳힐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새 뿌리가 내리면서 이 아이가 건강하게 커야 되는데 이 흙으로 인해서 뿌리 방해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흙을 다 털어서 이렇게 깨끗이 정리해서 이 아이를 심게 되면은 이 아이가 색깔을 안 내고 퍼렇지 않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파란 거는, 지금 파란색을 보는 거는 잠시 잠깐이에요. 잠시 잠깐이지만 이 아이가 자, 잠깐만요. 네, 보고요. 잠시 잠깐이지만 이 아이가 계속 여기서 묵혀질 때까지 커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당장 색깔이 있는 게 빠져버린다고 해서 그게 배기 싫어서 그냥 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저는 좋은 생각 같지가 않아요. 일단은 그거는 지금 당장은 얘가 성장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저희가 분갈이를 해주는 의미가 성장을 하면서 깨끗한 흙을 흙갈이, 그러니까 분갈이 의미가 아니라 저는 항상 흙갈이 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뿌리 사이사이. 그래서 흙은 밑에 흙은 깨끗이 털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때로는 가끔 상황이 이 아이를 밑에가 코코피트나 이제 피트모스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흙이 아니고 모래나 뭐 흙이 좋은 흙 있죠. 그런 흙으로 좀 돼 있을 때는 가끔은 깨끗하다든지 그러면 저도 가끔은 그냥 수형이 난해해서 다 분리가 되는 아이들, 가끔은 그런 애들은 그냥 넣어서 심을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요런 애들은 지금 아까 오래됐어요. 여기서 산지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이 흙을 다 털어서 분갈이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그랬죠? 안 터시, 맞기는 뭐가 맞아 그러실 텐데, 일단은 저는 그게 일단 저의 분갈이 방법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 저희 고객님 아직도 지금 몇 개를 더 해야 되는데요. 요렇게 일단 우선 레드 환타지하고 헤라 두 가지를 분갈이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앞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상면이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 요런 모습이에요. 어떠세요? 이 아이들이 하나는 피멍이 들면서 빨갛게 물이 들어올 거고요. 하나는 찐보라로 뒤집어 쓸 거예요. 그러면 예쁘겠죠? 네. 오늘도 후덥지근하니 습도도 높고요. 금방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